노소영 관장이 1조 3천억 원은 날라간 건가요?
완전 진 거죠.
아니 뭐 파기환송 가서 이제 봐야 되겠죠.
네.
노태우 씨가 주었다는 300억이라고 하는 그 비자금이 현재의 재산에 얼마나 기여를 했느냐 판단해보라 뭐 취지이기 때문에 2019년 12월 노소영 씨가 이혼 안 하겠다고 버티다 맞소송을 내면서 위자료 3억, 최 회장의 주식 1조 3,500억 원 달라.
최초에, 예. 기여를 했는가.
1심에서는 노소영 관장이 졌죠. 위자료 1억만 인정하고 주식은 나눠 가질 재산이 아니다. 그냥 605억 원만 가져라. 2심에 가서 1심 변호사들이 다 바꿔버렸어요. 열받아가지고 서울고법에서 김시철 부장이 조금 다 뒤집어버리면서 1조 4천억? 니거 맞네. 어머니가 써놨잖아. 300억 때문에 만들어진 거라고. 20억? 야, 그 정도 위자료 줘야지. 바람핀 거 나쁜 놈이잖아. 이래가지고
아니, 뭐 부장판사가 그러진 않았겠죠.
속으로.
<laughs> 속으로.
<laughs> 내가 김시철 부장을 잘 아는데 바람핀 거 싫어해.
왜냐면 더 유명했으니까. 예.
아, 그래요?
네, 그리고 자기는 되게 바른 생활 사는 법관 중에서도 되게 고상한 엘리트. 법리적으로 따지겠다 해가지고 돈 여기서 줘라. 이거 맞다. 20억 싸다. 이러면서.
위자료 20억. 예.
그러니까 최태원도 아 20억 싸다. <laughs> 빨리 내고 끝내자. 이제 재산 분할에만 집중을 했던 것이고요.
그렇구나. 예.
그런데 수많은 법조인들이 미쳤구나. 김시철 너 혼자서 잘난 척하더니 결국 이상한 판결 내리는구나.
아.
두고 보자 이랬어요.